매물 접수 시 유튜브 촬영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기흥구 동백지구 내의 SK 아펠바움 2차 급매물건 소개해드립니다. 아펠바움은 SK건설에서 정말 잘 건축한 단지고요. 자재도 고급 자재들로 사용했습니다. 고급 타운하우스 단지로 손꼽히는 곳이라 단지 보안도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SK 아펠바움은 주변의 동백역, 용인세브란스병원, 이마트 등 각종 상권이 도보 10분, 차량 5분 내에 이동이 가능한 정말 살기 편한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 보실 주택은 목구조이고요. 2009년 9월 준공된 주택입니다. 전용면적 97평, 연면적은 84평입니다. 도시가스, 오폐수 직관이고 벙커주차 4대까지 가능합니다. 방이 4개, 욕실이 3개이고 잘 가꿔진 정원과 텃밭, 테라스가 있는 관리가 정말 잘된 집입니다. 주변 고급주택 대비 정말 좋은 가격에 나왔습니다. 이 단지 중앙부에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코너 자리에 있는 주택입니다. 여기는 벙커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총 4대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오버헤드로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2대 2대씩 총 4대 주차 가능하십니다. 주택 안에 벽난로가 있어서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장작을 여기에 보관하고 계시고요. 이쪽에 넓은 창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나오시면 약간의 공간이 계단 옆에 있고요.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계단 올라서자마자 이렇게 단독주택의 의미를 느낄 수 있는 정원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정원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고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정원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디딤석이 잘 되어 있고요. 지금 겨울이지만 잔디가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라운드 데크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정원을 이렇게 예쁘게 가꾸고 계십니다. 이쪽에 있는 문으로 나오셔서 이 공간에서 티타임이나 식사를 즐기시면 너무나 좋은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저희 주택 정원 모습입니다. 주택 경계는 이렇게 목재 펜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끝으로 텃밭을 아담하게 가꾸고 계세요. 정원 이렇게 보셨고요. 현관은 이렇게 비를 맞지 않을 수 있도록 전체적으로 다가림이 잘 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은 갈색 우드톤의 방화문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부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전실에 들어왔고요. 양쪽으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잘 되어 있는데요. 한쪽은 다 신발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렇게 팬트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큰 짐들은 이쪽에 다 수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전실을 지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좌측으로 오시면 공용 욕실이 있고요. 수전과 변기, 환기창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이렇게 세탁실 겸 보조주방이 있는데요. 이쪽에서 손빨래도 하실 수 있고 세탁기를 이렇게 놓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도 더 추가로 놔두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방과 바로 연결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 공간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고급 자재를 사용하여 건축을 잘 하셨어서 연식이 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층고도 이렇게 높고요. 이쪽으로는 개방감이 정말 좋죠. 채광도 잘 됩니다. 햇볕이 잘 들어와서 따뜻한 느낌이 나는 거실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가구를 두시긴 하셨는데요. 바로 이렇게 정원이 보일 수 있는 구조고요. 이쪽으로 벽난로를 두고 계십니다. 이쪽에서 한번 보실까요? 2층이 이렇게 보이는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주방입니다. 6인용 식탁을 놓으실 수 있는 넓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쪽이 다이닝 공간이 되겠고요. 여기서 나가시면 이렇게 폴딩 도어로 되어 있고 바로 이렇게 데크로 나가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의 창호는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화분을 놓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이쪽이 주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주방에 이렇게 보조 테이블이 있어서 이쪽에서도 식사 가능하시고요. 이쪽에 보시면 환기창이 있고 인덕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오븐, 전자레인지, 그리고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빌트인으로 냉장고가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보조 주방이고요. 나가는 통로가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1층의 방이 있는 구조여서 1층의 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방으로 가는 길목의 데크로 나가실 수 있는 문이 있고요. 이 앞을 취미 공간처럼 예쁘게 만들어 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1층에 있는 마스터룸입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우드톤의 햇빛이 너무 잘 들어오는 예쁜 방이에요. 이쪽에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킹사이즈 침대가 들어가고도 여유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에 드레스룸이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룸의 욕실이 정말 멋있어요. 이렇게 히노키탕으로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가 옆에 있습니다. 욕실이 정말 넓죠. 거울도 큰 것이 있고요. 샤워부스, 욕조, 변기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1층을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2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창고 공간이 또 있습니다. 계단은 목재로 되어 있고 사이즈가 넓어서 공간감이 좋고요. 2층 올라오시다 보면 이렇게 햇빛이 잘 드는 테라스가 보이는 픽스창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집은 방이 총 4개여서 두 세대가 거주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구조예요. 1층 마스터룸이 또 넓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2층 거실이 오픈형으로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2층 테라스입니다. 여기 바닥에는 인조잔디를 깔아두셨습니다. 관리를 너무 잘하신 상태입니다. 지붕을 막으면 특별한 공간으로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2층에는 방이 총 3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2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면에 픽스창이 있고요. 이쪽에 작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 집은 방마다 테라스가 조금씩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쪽 벽면을 활용하였습니다. 아래쪽에는 냉장고도 있습니다. 간이 카페처럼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2층 욕실이고요. 오른쪽에 샤워부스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물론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2층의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방에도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테라스가 있습니다. 햇빛이 너무 잘 들죠? 그러면 이제 2층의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테라스가 있고요. 뷰가 너무 좋죠? 인조잔디가 잘 깔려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관리가 잘 된 동백 아펠바움 2차에 있는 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주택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매물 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용인 동백타운하우스인 SK 아펠바움 2차로 84평 주택 급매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97평이고 건축 면적은 약 84평입니다. 목구조 2층에 지하 벙커 주차장이 있으며 방 4개, 욕실 3개입니다. 도시가스, 오폐수 직관, 상수도 인입되었고 예쁜 정원이 있으며 관리가 잘된 집입니다. 석성초 앞에 위치하고 동백세브란스병원과 동백역, 이마트 등을 10분 내로 이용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문의는 전화주세요. 주일은 휴무이며 상시 매물 접수 가능하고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